경찰 조사에서 변호사 없이 답하면 조사 결과에 악영향이 있을까요? 변호사 없이 조사에 임할 경우 수사관의 유도 질문이나 오해 가능성에 대응하기 어렵고 진술 실수나 착오가 기록으로 남아 향후 재판에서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어 조사 결과에 직접적 악영향을 미칠 위험이 높습니다. 현실적으로는 조사 전 변호사의 조력을 받아 예상 질문과 답변을 검토하고 사건 관련 자료와 증거를 정리하며 사실 기반 진술만 제공하도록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변호사는 조사 중 유도 질문과 추측성 발언을 실시간 점검하고 필요시 정정 진술과 증거 제출을 통해 법적 위험을 최소화하며 방어권을 확보하도록 지원합니다. 이를 통해 불필요한 불이익을 예방하고 조사와 재판에서 전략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.